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 집이라는 건 그냥 잠자는 공간 그 이상이잖아요. 그런데 중국이라는 나라는 이 집을 가지고 아예 국가 시스템 전체를 돌리는 거대한 엔진을 만들어버렸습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하면서도 동시에 무모한 설계였는지 그 시작점을 들여다보면 정말 혀를 내두르게 되실 거예요. 자, 시간을 천구백구십팔 년으로 한번 돌려보죠. 그 전까지 중국인들에게 집은 국가가 배급해주는 일종의 기숙사 같은 개념이었거든요. 내 소유라는 감각 자체가 없던 시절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정부가 이제부터 집은 너희가 돈 주고 사서 대대손손 가져 라고 선언을 합니다. 이게 바로 중국판 부동산 대폭발의 빅뱅이었던 주택 분배제 폐지 사건입니다. 이때부터 중국인들의 머릿속엔 아주 강력하고도 무서운 신앙 하나가 자리 잡게 되는데요. 바로 집값은 절대로 떨어지지 않는다는 부동산 불패 신화입니다. 사실 이게 당시엔 틀린 말도 아니었던 게 자고 일어나면 텅 빈 벌판에 아파트 숲이 생기고 자산 가치가 껑충껑충 뛰는 걸 매일같이 눈앞에서 목격했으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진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설계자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중국의 지방정부들이에요. 얘네들이 아주 기가 막힌 수익 모델을 발견했거든요. 중국 지방정부들은 세금을 걷는 권한이 생각보다 쥐꼬리만 해서 늘 주머니가 가벼웠습니다. 공무원 월급도 줘야 하고 다리도 놔야 하는데 돈이 없네. 그때 눈에 들어온 게 바로 자기들 발밑에 깔린 국유지, 즉 땅이었습니다. 아, 이 땅을 개발업자들한테 비싸게 팔아서 살림을 꾸리면 되겠구나 하는 무릎을 탁 치는 아이디어가 나온 거죠. 이걸 이른바 토지 재정이라고 부르는데 말이 좋아 재정이지 사실상 지자체가 국가 공인 부동산 중개업자로 변신한 겁니다. 이게 아주 치명적인 치트키였어요. 개발업자가 땅을 비싸게 사가면 지자체는 그 돈으로 도로 깔고 화려한 공원을 만들어서 동네 값을 막 올립니다. 그럼 주변 땅값은 더 미친 듯이 뛰고 지자체는 다음 땅을 훨씬 더 비싸게 팔 수 있는 기적의 논리가 완성되는 거죠. 이 순환고리가 미친 듯이 돌아가기 시작하니까 중국 전체 지디피의 무려 삼십 퍼센트가 부동산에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집을 짓지 않으면 나라 경제라는 심장이 멈춰버리는 문자 그대로 집으로 굴러가는 나라가 되어버린 거예요. 당시 분위기는 그야말로 광란의 축제였습니다. 텅 빈 벌판에 깃발 하나만 꽂아도 돈 냄새를 맡은 사람들이 구름처럼 몰려들었죠. 여기에 아파트가 들어서면 우리는 다 부자가 될 거야 라는 약속이 온 대륙을 휘감았고 은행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대출 보따리를 풀었습니다. 국가, 기업, 개인 모두가 이 황금빛 마천루라는 거대한 신전에 자신들의 전 재산과 미래를 봉헌하기 시작한 겁니다. 쇠를 먹고 금을 뱉어내는 이 마법 같은 기계가 영원히 멈추지 않을 거라 믿었던 거죠. 성장은 영원할 것이라는 이 국가적인 착각이 거대한 시한폭탄의 타이머를 돌리고 있다는 사실은 아무도 모른 채 말입니다. 그리고 이 거대한 도박판에서 판돈을 가장 화끈하게 키우며 부동산 황제로 등극한 남자가 등장합니다. 바로 헝다 그룹의 허자인 회장이었죠. 자, 그럼 이 거대한 판의 주인공 허자인 회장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죠. 이 양반 인생 자체가 사실 한편에 미친 무협지거든요. 허난성, 아주 가난한 시골 마을에서 빈농의 아들로 태어나서 깡다구 하나로 아시아 최고 부자까지 올라갔으니 중국인들에게는 그야말로 자본주의의 살아있는 신 그 자체였습니다. 그런데 이 양반이 헝다를 키운 방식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말이 좋아 초고속 레버리지지 사실상 돌려막기의 끝판왕이었거든요.
원리는 이렇습니다. 일단 은행에서 돈을 빌려 땅을 사요. 그리고 그 땅을 담보로 또 돈을 빌려서 건물을 올립니다. 근데 여기서 천재적인, 아니 아주 위험한 한 수를 더 둡니다. 건물을 다 짓기도 전에 사람들에게 선분양을 해서 돈을 미리 싹 걷어버리는 거예요. 자, 그럼 내 수중에 돈이 또 생겼죠? 그럼 그 돈으로 또 다른 땅을 삽니다. 이 과정을 무한 반복하면서 굴러가는 속도가 워낙 빠르니까 밖에서 보기엔 자산이 기하급수적으로 불어나는 것처럼 보였던 겁니다. 마치 눈덩이를 산꼭대기에서 굴리는 건데 이게 속도가 붙으니까 나중에는 그 안에 뭐가 들었는지 보이지도 않을 만큼 거대해진 거죠. 허자인의 씀씀이는 그 눈덩이보다 더 화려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중국 정협회의 때 에르메스 황금 벨트를 차고 등장해서 에르메스 허라는 별명을 얻었을 정도니까요. 전용기는 기본이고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싼 요트를 타고 다니며 파티를 열었습니다. 심지어 헝다 그룹 안에는 헝다 가무단이라는 전속 무용단까지 있었는데 단원 선발 기준이 웬만한 연예 기획사보다 까다로웠다는 건 업계의 전설입니다. 키는 몇 센티 이상이어야 하고 외모는 어떠해야 한다는 식의 세세한 규정까지 있었죠. 이 무용단이 고위 관료들이나 비즈니스 파트너들을 접대하는 자리에 동원됐다는 소문이 돌면서 헝다의 성공 뒤에 얼마나 끈적한 유착이 있었는지 짐작하게 합니다. 축구는 또 어떻고요? 광저우 헝다 축구단에 수조 원을 쏟아부어서 아시아 챔피언을 만들고 전 세계적인 스타 선수들을 돈으로 쓸어 담았습니다. 이건 그냥 취미가 아니었어요. 우리는 이렇게 돈이 많고 국가의 위상을 드높인다 라는 걸 과시하면서 은행과 지자체의 신뢰를 사는 고도의 마케팅이었던 겁니다. 부동산을 넘어 전기차, 생수, 테마파크, 심지어 돼지 농장까지 손을 댔죠. 헝다가 손대면 다 금이 된다는 착각이 온 대륙을 지배하던 시절, 허자인은 자기가 만든 황금빛 안개 속에서 세상 모든 돈을 다 가질 수 있을 것만 같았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공짜 점심은 없다는 말 아시죠? 시가총액 세계 일 위를 찍고 샴페인을 터뜨리던 그 순간에도 헝다의 장부 밑바닥에는 삼백조 원이 넘는 시한폭탄 같은 부채가 째깍거리고 있었습니다. 남의 돈으로 쌓아올린 마천루는 바람 한 번만 잘못 불어도 무너질 수밖에 없는 구조였으니까요. 그리고 마침내 그 거센 바람이 예상치 못한 곳에서 불어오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들을 키워줬던 중국 정부가 직접 칼을 빼들고 파티는 끝났다 라고 선언한 거죠. 헝다라는 거대한 공룡의 목에 서슬퍼런 칼날이 들어온 순간이었습니다. 파티가 절정에 달해서 다들 취해 있을 때 갑자기 누군가 전원 플러그를 확 뽑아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흥겨운 음악은 뚝 끊기고 화려한 조명 대신 시퍼런 형광등이 켜지면서 서로의 민낯을 마주하게 되겠죠. 이천이십 년 중국 정부가 바로 그 플러그를 뽑았습니다. 시진핑 주석이 아주 무겁게 입을 뗐거든요. 집은 사는 곳이지 투기하는 곳이 아니다. 이 한마디는 단순한 훈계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부동산 개발사들의 목줄을 단칼에 쳐버리는 서슬퍼런 칼날, 세계의 레드라인 규제의 시작이었죠. 이 레드라인이 뭐냐 하면 쉽게 말해서 너희 빚이 너무 많으니까 이제 은행에서 돈 빌릴 생각은 꿈도 꾸지 마 라는 최후 통첩이었습니다. 헝다처럼 남의 돈으로 성을 쌓아 올린 기업들에겐 그야말로 마른 하늘의 날벼락이었죠. 자금줄이 말라붙자 헝다는 그야말로 패닉에 빠졌습니다. 당장 공사비를 줘야 아파트를 올리고 그래야 분양 대금을 받아서 빚을 갚는데 그 순환고리가 툭 끊겨버린 겁니다. 이때부터 허슈민 회장의 연금술은 추악한 생존 게임으로 변질되기 시작합니다. 얼마나 절박했는지 아세요? 헝다가 자기네 직원들이랑 협력업체 사람들한테 말도 안 되는 금융상품을 팔기 시작했습니다. 연 이자율을 무려 이십오 퍼센트나 주겠다면서요? 아니, 제정신인 사업 중에 이자를 이십오 퍼센트나 줄 수 있는 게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이건 사실상 우리 진짜 망하기 일보 직전이니까 제발 돈 좀 빌려줘 라고 울부짖는 자백이나 마찬가지였죠. 결국 약속했던 이자는커녕 원금조차 돌려줄 수 없게 되자 분노한 투자자들이 심천의 헝다 본사 로비로 구름처럼 몰려들었습니다. 바닥에 주저앉아 통곡하는 중산층 투자자들과 그들을 차갑게 에워싼 공안들, 그 기묘한 대치 상황이 전 세계 뉴스를 타고 퍼져나갔죠. 결국 이천이십일 년 말 헝다는 공식적인 디폴트, 즉 채무 불이행 상태에 빠집니다. 수백조 원의 빚을 감당하지 못하고 두 손 두 발 다 든 겁니다. 설마 헝다가 망하겠어? 라며 반신반의하던 전 세계 금융시장은 일순간 얼어붙었습니다. 리먼 브라더스 사태가 중국판으로 재현되는 것 아니냐는 공포가 밀려왔거든요. 수조 원의 빚을 갚지 못해 디폴트가 선언되던 그날 외신들이 긴박하게 보도하는 뉴스 사이로 묘한 정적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더 소름 돋는 사실은 이 헝다의 몰락은 거대한 도미노의 첫 번째 조각일 뿐이었다는 겁니다. 헝다라는 화려한 간판 뒤에는 아무도 상상하지 못한 지방정부의 썩은 뿌리와 유령 도시의 담이 더 깊게 파여 있었으니까요. 헝다가 무너지는 걸 보면서 사람들은 아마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에휴, 건설사가 망해도 결국 땅을 쥐고 있는 나라는 괜찮겠지. 그런데 여러분, 실상은 더 기가 막힙니다. 중국 지방정부들의 주머니 사정을 들여다보면 이건 경제학이라기보다 사실 마술쇼에 가깝거든요. 그들이 만들어낸 그 유명한 귀신 도시들 이야기입니다. 팔 차선 도로가 시원하게 뚫려 있고 루브르 박물관 부럽지 않은 초현대식 건물이 번듯하게 서 있는데 정작 길 위에는 개미 한 마리 안 보이는 기괴한 풍경. 상상이 가시나요? 지방 관리들 입장에선 지디피 성장률이라는 성적표를 잘 받아야 승진을 하거든요. 그러려면 일단 끊임없이 뭔가를 때려지어야 합니다. 그런데 헝다 사태 이후로 땅을 사줄 건설사들이 다 나동그라졌잖아요. 여기서 정말 창조경제 수준의 수법이 등장합니다. 지방정부가 직접 유령 회사를 하나 차리는 거예요. 이걸 전문 용어로 엘지에프비라고 부르는데 쉽게 말해 지방정부용 비밀 마이너스 통장 같은 겁니다. 이 회사가 은행에서 돈을 빌려다가 자기네 정부 땅을 사요. 내 왼손이 내 오른손에 땅을 팔고 그 돈으로 공무원 월급 주고 다리 놓으면서 우리 지역 경제 이만큼 성장했다라고 스스로 박수를 치는 꼴이죠. 이게 성장이 아니라 장부 세탁이라는 거는 지나가는 동네 강아지도 알 법한데 다들 모르는 척 눈을 감았습니다. 특히 구이저우성 같은 곳은 정말 눈물 없인 볼 수 없는 지경입니다. 깎아지른 절벽 사이에 수조 원짜리 거대 교량을 세우고 텅 빈 박물관을 짓느라 빚더미에 올라앉았거든요. 나중에는 빚 갚을 돈이 없어서 또 빚을 내는 그야말로 빚의 무한 동력을 돌리게 됩니다. 겉으로 보기엔 화려한 마천루가 올라가니 장부상으론 성장하는 것 같지만 실질적으론 파산 상태인 유령 도시들이 대륙 곳곳에 박힌 거대한 종기가 된 셈이죠. 안개 낀 새벽, 아무도 살지 않는 수십 동의 마천루 사이를 이름 없는 관리인이 홀로 지나가는 뒷모습을 보고 있으면 이 거대한 신기루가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지 서늘한 공포가 밀려옵니다. 장부상의 숫자는 어떻게든 가릴 수 있어도 짓담한 아파트 단지에서 들려오는 사람들의 비명까지는 가릴 수 없었거든요.
란웨이로우. 이름부터 참 고약하지 않나요? 꼬리가 썩어 문드러진 건물이라는 뜻인데 공사가 중단되어 뼈대만 앙상하게 남은 아파트를 말합니다. 이게 지금 중국 전역에 독버섯처럼 퍼져 있어요. 사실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한테 집은 단순한 콘크리트 덩어리가 아니잖아요. 부모님 노후자금, 우리 아이 대학 등록금, 그리고 수십 년간의 성실함이 꽉꽉 눌러 담긴 인생 그 자체인데 그 인생이 그냥 거대한 시멘트 쓰레기 더미가 되어버린 겁니다. 이 란웨이로우에 사는 사람들의 일상을 들여다보면 정말 눈물겹다 못해 기괴하기까지 합니다. 수도도 안 나오고 전기도 안 들어오는 이십 층 아파트 꼭대기까지 매일 물통을 지고 계단을 오릅니다. 창문도 없는 거친 콘크리트 바닥에 텐트를 치고 휴대용 가스레인지로 밥을 지어 먹으며 버티는 중산층 가족들. 이분들이 무슨 대단한 투기를 한 게 아니거든요. 그저 국가를 믿고 은행을 믿고 성실하게 분양 대금을 냈을 뿐인데 돌아온 건 갚아야 할 은행 빚과 차가운 시멘트 벽뿐인 거죠. 내 돈은 다 어디로 갔나? 라는 질문에 대답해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결국 참다 못한 사람들이 폭발했습니다. 집도 안 주는데 내가 왜 대출금을 갚아야 해? 라며 시작된 주택담보대출 상환 거부 운동, 즉 모기지 보이콧이 중국 전역을 휩쓸었습니다. 이건 중국 정부가 가장 무서워하는 상황이었어요. 평범한 시민들이 집단적으로 시스템의 룰을 거부하기 시작한 거니까요. 에스엔에스에는 억울함을 호소하는 영상들이 쏟아졌고 공안은 이를 필사적으로 검열하며 입을 막기에 바빴습니다. 국가를 믿었던 대가가 빚더미라는 사실을 깨달은 시민들의 분노와 이를 누르려는 권력 사이의 팽팽한 긴장감이 대륙을 덮쳤습니다. 상황이 이 지경까지 오니 정말 말도 안 되는 광경이 펼쳐지기도 합니다. 팔리지도 않고 완공할 기미도 없는 유령 도시들을 아예 지우기 위해 수십 동의 아파트 단지를 단 몇 초 만에 폭파 해체하는 거죠. 굉음과 함께 수조 원의 자산과 누군가의 평생 꿈이 먼지가 되어 사라지는 그 압도적인 광경은 부동산으로 쌓아올린 바벨탑이 얼마나 허무하게 무너질 수 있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 비극의 불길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이제 돈의 줄기를 타고 더 깊은 곳으로 옮겨붙기 시작합니다. 바로 중국의 부자들과 금융 시스템의 심장부로 말이죠. 자, 이제 불길이 어디로 튈까요? 아파트 뼈대가 썩어가는 동안 그 건물을 지으라고 돈을 빌려준 금융가, 뒷골목에서는 더 무시무시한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중국판 리먼 브라더스라 불리는 중즈그룹의 몰락인데요. 사실 중국에 돈 좀 있다는 사람들은 은행 이자가 너무 짜니까 신탁 상품이라는 곳에 돈을 어마어마하게 밀어넣었거든요. 이름부터 참 신탁이라니 얼마나 믿음직스러워요. 하지만 그 속을 까보니 이건 그냥 부동산 개발사들한테 산소 호흡기를 달아주던 거대한 빨대였던 셈입니다. 부동산이 잘 나갈 때는 수익률 십 퍼센트 보장 같은 달콤한 소리로 돈을 끌어모았는데 정작 그 돈이 다 어디로 갔나 봤더니 우리가 아까 말한 헝다 같은 곳에 꽂혀 있었던 거죠. 집값이 꺾이고 개발사가 나동그라지자마자 이 믿음직해 보이던 신탁 상품들은 순식간에 그냥 예쁜 종이 쪼가리로 변해버렸습니다. 이게 진짜 무서운 포인트인 게 이제 피해자가 집 없는 서민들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평생 모은 퇴직금을 몽땅 넣은 은퇴 노인들부터 나름 머리 좋다고 자부하던 전문직과 자산가들까지 그야말로 중국 사회를 지탱하는 허리인 중산층 전체가 직격탄을 맞은 겁니다. 당시 에스엔에스를 아주 뜨겁게 달궜던 충격적인 영상 하나가 이 상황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자산운용사 직원이 자기만 바라보며 울부짖는 고객들 앞에서 정말 죄송하다, 지금 우리 금고에는 돈이 단 한 푼도 없다 라고 체념하듯 고백하는 장면이었죠. 그 고백은 곧 중국 중산층의 꿈이 통째로 파산했다는 사망 선고나 다름없었습니다. 부자들은 안전하겠지라고 생각했던 막연한 믿음이 박살나는 순간이었거든요. 이제 위기는 서민의 생존을 넘어 이 나라의 시스템을 지탱하던 중산층의 신뢰까지 갉아먹기 시작했습니다. 금고는 비었고 시스템에 대한 믿음은 바닥을 쳤습니다. 이제 사람들은 더 이상 국가가 설계한 이 화려한 자본주의 게임에 참여하고 싶어 하지 않게 되었죠. 아무리 열심히 달려봤자 그 끝에는 낭떠러지뿐이라는 걸 너무나 뼈아프게 알아버렸거든요. 그러자 사람들은 아주 기묘하고도 서글픈 방식으로 저항하기 시작합니다. 집 사는 걸 포기하고 결혼을 포기하고 그냥 방바닥에 대자로 누워버리기로 결심한 겁니다. 자, 이제 사람들은 깨달았습니다. 아무리 발버둥치며 위로 올라가려고 해도 내가 딛고 서야 할 사다리가 이미 박살나서 가루가 됐다는 걸요. 그래서 등장한 단어가 그 유명한 탕핑, 바로 누워있기입니다. 말 그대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숨만 쉬며 살겠다는 선언이죠. 어차피 평생 개처럼 일하고 허리띠 졸라매봤자 집 한 채 못 살 거라면 차라리 내 귀한 몸뚱이 하나 건사하며 방바닥과 한 몸이 되겠다는 이 처절한 선택은 중국 청년들 사이에서 들불처럼 번졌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간 게 바로 바이란이에요. 이건 에라 모르겠다, 이미 썩은 거 더 썩게 내버려둬라 하는 자포자기 심정인데 지금 중국을 지배하는 진짜 정서가 바로 이겁니다. 이게 단순히 젊은 애들의 게으름 피우는 수준이 아닌 게 국가의 미래가 통째로 증발하고 있거든요. 집을 못 사니 결혼을 포기하고 결혼을 안 하니 아이를 안 낳습니다. 아파트 공화국을 굴리던 가장 강력한 연료인 인구가 오히려 거대한 부채가 되어 돌아온 거죠. 인구 감소와 노령화라는 정해진 미래가 지금 부동산 시장의 마지막 확인 사살을 하고 있는 셈입니다. 현장의 모습은 더 처참하고 기가 막힙니다. 아파트 가격이 조금이라도 떨어지면 예전에 비싸게 산 사람들이 시행사 모델하우스로 몰려가서 기물을 부수고 시위를 해요. 내가 산 가격보다 떨어지다니 이건 사기다. 차라리 내가 낸 돈 다 돌려주고 집 다시 사가 라고 소리를 지르는데 이게 참 웃기면서도 슬픈 일이죠. 오를 땐 내 실력이고 떨어질 땐 나라 탓이라는 이 모순적인 절규가 대륙 곳곳에서 터져나옵니다. 한때는 황금빛 미래를 약속하던 화려한 모델하우스들이 철거되고 그 자리에 겨우 끼니나 때우는 십이 안짜리 저가형 국수집들이 들어서는 풍경. 이게 바로 아파트 공화국의 쓸쓸한 장례식장 민낯입니다. 경제학자들은 이 상황을 보며 일본의 잃어버린 삼십 년을 떠올리며 고개를 젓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말해서 일본은 그때 이미 충분히 부유한 상태에서 매를 맞았거든요. 중국은 아직 부자가 되기도 전에 늙고 병들어버리는 일본보다 훨씬 더 아프고 긴 터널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거대한 대륙이 부동산이라는 마약 같은 엔진을 끄고도 다시 달릴 수 있을까요? 그 불투명하고 무거운 미래의 청구서가 이제 막 중국 사회의 문 앞에 도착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헝다라는 거인이 쓰러진 자리에는 그냥 구멍이 아니라 아주 거대한 심연이 생겨버렸습니다. 이제 중국 정부의 가장 큰 숙제는 이 부동산이라는 낡고 고장나는 엔진을 떼어내고 그 자리에 무엇을 갈아 끼울 것이냐는 거죠. 반도체, 에이아이, 전기차 같은 이른바 신질적 생산력이라는 화려한 이름의 엔진들을 열심히 조립 중이긴 합니다. 실제로 중국 전기차가 전 세계를 휩쓰는 걸 보면 오, 정말 되나 싶기도 하죠. 하지만 여러분, 현실은 그리 녹록지 않습니다. 아무리 전기차가 잘 팔린다고 해도 지난 수십 년간 중국 경제의 삼십 퍼센트를 책임졌던 부동산의 그 무지막지한 덩치를 메우기엔 솔직히 체급 자체가 다르거든요. 아파트를 지을 때는 철강, 시멘트, 가구, 가전까지 온갖 산업이 줄줄이 사탕으로 따라왔는데 첨단 기술 산업은 그만큼의 고용과 낙수 효과를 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엔진은 최첨단으로 바꿨는데 정작 거대한 배를 밀어올릴 힘은 예전만 못한 묘한 상황인 겁니다. 게다가 국가의 통제는 점점 더 강해지고 있습니다. 시장의 활력이 살아나려면 민간 기업가들이 신나서 뛰어놀아야 하는데 지금은 까불면 다친다는 분위기가 팽배하니까요. 성장은 영원할 거라는 달콤한 착각에 취해 미리 긁어다 쓴 미래의 시간들이 이제는 매서운 이자가 붙은 청구서가 되어 돌아온 셈입니다. 결국 중국식 자본주의라는 독특한 실험은 부동산이라는 거대한 바벨탑의 붕괴와 함께 그 근본적인 한계에 부딪힌 모습이죠. 헝다의 신화는 끝났고 화려했던 아파트 공화국의 시대도 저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비극적인 기록은 우리에게 아주 뼈아픈 질문을 남깁니다. 한 국가의 성장이 개인의 삶과 행복을 담보로 삼았을 때 그 결말이 얼마나 차갑고 공허할 수 있는지를 말이죠. 텅 빈 마천루와 짓담한 콘크리트 뼈대 사이로 부는 바람소리는 어쩌면 우리 모두가 쫓고 있는 그 성장이라는 이름의 욕망이 사실은 얼마나 부서지기 쉬운 신기루였는지를 나지막이 읊조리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자, 다음엔 또 어떤 지독하고도 맛깔나는 지식으로 여러분의 뇌를 간지럽혀 드릴까요? 지금까지 지식의 양념을 팍팍 치는 개똑똑이었습니다.